여기에서도 앞에 있는 페이퍼랑 똑같은 거지만 이 이제는 빨간색, 뭐 노란색, 연두색, 보라색이 할리갈리 이제 카드로 1, 2, 3, 4, 5까지 있는데 빨간색 1부터 시작해서 빨간색 2, 빨간색 3, 빨간색 4, 빨간색 5 이런 식으로 해서 1, 2, 3, 4, 5 숫자를 놓치지 않고 하나씩 늘어나는 개수에 따라서 찾아가는 부분이랑 이 부분을 굉장히 이제 잘한 친구라면 저는 거꾸로 연두색 5, 연두색 4, 연두색 3, 연두색 2, 연두색 1 이런 식으로 역방향으로 조금만 간다든지 그 후에는 뭐 노란색부터 시작할 거야. 그래서 3, 2, 5, 4, 1 해서 조금은 무작위로 이제는 친구들이 선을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랑 또 지금은 센터에서 치료사는 마스크를 내리지 않지만 저희는 아동은 잠깐 구강 활동을 하거나 필요한 활동을 할 시 마스크를 내릴 수가 있어서 이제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런 간식을 사용해서 그 위에 같은 색깔의 간식을 올려놓으면서 숫자 개수를 세거나 젓가락 사용을 하면서 옮겨주는 활동도 이제 제공을 해줄 수 있어서 만약에 마스크를 조금만 아이들이 내리고 활동할 수 있다면 요런 이제 간식들을 사용하면서 제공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